아니, 이 애가 점점 미쳐가는구나. 초면남자 정갈 듣고 따라가긴 무슨 재미여. 내 비록 미천하나 귀한 책명 한 일 없고 여염집 아이로서 초면남자 정갈 듣고 따라갈 일 만무하니 너나 어서 건너가거라. 아니, 겨이는 가자고는 아니어나 오늘 이 기회가 시오시오 부지런해라. 남편 얻으려면 우리 도로님 같은 서울 양말 얻지 시골 부지런히 얻으라든가. 허허, 미친놈. 남편도 시골 서울이 달단 말이냐? 그렇지야. 인걸은 지령이라. 사람은 다 그 고을 지형대로 태어나는 법이니 우리 도련님 성품을 일러줄 테니 한번 들어볼래? 산세를 이렇게 내들어라. 산세를 이렇게 내들어. 경상도 산세는 산이 우홍장하기로 사람이 나면 정이 오고, 전라도 산세는 산이 좋고기로 사람이 나면 재주 있고, 충청도 산세는 산이 순순하기로 사람이 나면 인정 있고, 경기도를 올라 한양도를 보면 좀 높고 백운대 떠 삼각산 세 가지 북주가 되고, 삼각산이 떨어져 인홍산이 주산이요 안남산이 종산이니 동작이 수기를 막았기로 사람이 나면 선할 때 선하고 악하기로 들면 벼락치상이라. 방금 모를 이럴진데 평주판서가 동송삼촌이요 부흥건 대감이 당신 후삼촌 신남호군사 당신 어르신이라. 너를 불러 아니 가면 이라 짐조사 끝에 너의 놈을 잡아다가 책방 단장 앞에 난장 영벌이 줄때 방벌 굴뼈 부르고 잠빼 쓰러져 갱이 채고기 진가를 세듯 그저 살살 세더니 올 때면 오고 말 때면 말을 한다. 버리고 나는 간다.